저쪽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낚시하고 있거든요. 네, 저쪽에다가 통발을 몇 개 던질 거고, 저쪽에 어, 요쪽 언저리에다가 통발을 또 몇 개 던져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던져서 내일 아침에 거둘 건데 일단 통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저희가 지금 이 통발을 만들기 위해서 유튜브를 보면서 약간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해제구나에는 이런 복사가 없을 거예요.
이거 테이크.
꽃게도 같이 놔두지 않을 거예요. 자, 이 친구들에게만 사서 자연으로 보내줄게요.
입구를.
우와, 이거 무거워.
생각보다 금방 만든다.
그러게.
거의 다 만들었어 우리 이제. 음. 잡힐지가 의문이지 뭐 만드는 거는 금방 만드네.
껍질 있어도 되나?
상관없죠 뭐. 어차피 버릴 건데 한번 쓰고. 음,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이 먹기 불편하지 않을까?
음, 그건 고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또 이런 식으로.
얘는 오이. 원래 호박은 새우들이 잘 먹더라고.
음, 되게 굵다 오이가. 호박인 줄 알았어.
음. 얘네들이 소세지를 먹을까?
뭐 안 먹으면 어쩔 수 없고.
음. 그 다음에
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지금 아주 다양하게 준비했어 우리.
고구마. 그는 쌀.
쌀, 밥, 밥풀.
된장은 어디다 놓지?
밥풀. 된장은 밥이랑 같이 넣을까요?
요거는 그러든지.
된장 비빔밥. 음. 어, 이제 진짜 준비 끝이다. 음. 끝. 어, 나가서 한번 던져보려고요. 음. 여섯 개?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아무튼 <laughs> 많이 준비했어요. 어, 재료도 뭐 많이 넣었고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비가 갑자기 오는 바람에 어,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비 그칠 때까지. 와, 비 오는데 낚시하고 있어 저기. 어, 이제 의지 있네. 꼭 잡아야 되나 보다 오늘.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위에 하늘이 파란 거 보니까 그칠 것 같기도 한데 좀 있으면?
음.
음. 아무튼 좀만 더 기다려 보는 걸로. 어, 아까 나왔을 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집에서 좀 있다가 어, 다시 이 차 시도로 나왔어요. 비가 그쳐가지고 이제 던지러 가고 있습니다. 고구마예요?
음.
오, 멀리까지 가네. 한 오 미터 되겠는데? 더 되나?
근데 제가 따라 앉아야 되는데.
어, 가라앉아야 되는데? 저러면 안 되잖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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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까 여기
아, 돌멩이 묶어놓게요?
어.
돌멩이 묶어가지고 이쪽에 아래쪽에 놔두면 되겠다. 아, 망둥어가 막 뛰어다니네.
망동 엄청 많이.
신발 위에 올라가는 거 보이죠?
어.
여기 세 마리 올라가 있잖아요. 맞네.
색깔 때문에 cloak cloak cloaking은 잘 돼 있네.
여기도 있다. 어, 여기도 있고. 되게 많아. 오. 지금 한 개 설치된 거죠?
응.
어, 일단 일 번 끝. 저렇게. 저기 보시면은 어, 저쪽에 어부도 있어요. 지금 어업 활동을 하고 있어, 저 뒤에서.
자, 이제 메인 한번 던져봐야겠다. 여기 삼겹살을 던질 거거든요. 이게 메인이 되는 그 기성품 통발. 이거를 저쪽에 던지고 좀 멀리 던져야겠다. 왜냐면 이게 또 썰물일 때는 물이 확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저 숲을 너머로 던져야겠네.
자, 메인. 이 정도면 되려나?
될 것 같은데?
아, 딱 어차피 어 이게 딱 마지노선이야. 여기 묶어놓으면 되겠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음. 저기 지금 물이 던져놓은 거 지금 아예 지금 물속에 잠겨서 아예 안 보여.
근데 뭐 이게 첨벙첨벙 하는 거 보니까 저기 뒤에 큰 물고기가 있나 봐요, 여기.
어.
어, 아무튼 던졌어요.
그럼
지금 일단 이 번까지 던졌고 메인 던졌으니까 네 개 남은 건가? 아, 저기로 저기로 가가지고 던져보면 되겠다 이제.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지.
오이 오이 오이.
오이.
뭔가 가망성이 없어 보이는데 오이는
그래. 호박도 아니고 오이는 내가 봤을 때는 어, 안 먹을 것 같긴 하다.
어, 오이는 별로 이렇게 어 냄새가 안 나가지고 아무 냄새가. 됐나?
된 것 같은데?
떠오르려나?
됐네. 근데 확실히 돌을 넣고 던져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뒤쪽이 가라앉지. 요건 된 것 같아, 그냥 대충.
어, 됐네 됐네 됐네. 묶기만 잘. 우리가 지금 뭐 여섯 개 일곱 개를 던지는데 내일 뭐 한 절반 남아있겠지 뭐. 밤에 누가 어? 누가 통발 던졌네 이러면서 가져가도. 그리고 저희가 한 삼십 분 정도는 여기 어두워질 때까지 대기를 타다 갈 거라서 완전 어두워지면 사람들 안 오거든요.
에이, 안 훔쳐가.
어. 내일 아침에 뭐 일찍 올 거기 때문에 다시 갑시다. 다른 장소로.
여기서 이제 커피라든지 이런 거 마시고 물 마시고 그냥 다 버려놓고 갔어.
그러니까. 어, 여기가 이제 이 포인트예요. 여기도 낚시를 많이 하는 곳인데 방금까지 비가 와가지고 사람이 없거든요. 여기에 던져놓을 건데 저 멀리 보면은 어, 낚시하는 아저씨가 있긴 있어요. 저기 보이죠? 저 아저씨가 여기까지 오진 않겠지.
계란.
계란, 어, 계란 으깬 거?
응.
어, 어, 제대로 들어갔다. 어, 거기 딱 놔두면 되겠다. 예. 좋아, 좋아. 이제 마지막 한 개인데 어두워져가지고 이거 던지고 이제 철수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하나. 던질까 말까.
예.
던질까 말까. 던져!
아, 낚시하는 아저씨들이 왔네?
아, 밤낚시 하려나 보다.
아, 의외의 복병인데? 낚시하는 어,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갑자기. 어, 밤낚시하러 왔나 보다.
Tao đang quay clip á cha.
어.
내일 월요일이지.
진짜. <laughs> 아무튼 이 친구들한테 한번 얘기를 했어요. 제가 두 개, 저기 하나랑 뭐 저쪽에 하나 놨으니까 내일 아침에 확인하겠다 이러니까 뭐 알겠다고 한 거 보니까 가만 놔두겠죠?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이제. 어, 손 씻고 집에 가서.
손 씻고. 지금 발도 씻고.
어. 이제 다 던지고 올라왔는데 어, 던지다가 뭐 줄이 끊어지고 하는 뭐 사태가 있어가지고 어, 두 개는 어, 고장나고 <laughs> 네 개 쬐끄만 거 서브 던지고 어, 메인인 거 한 개 던졌거든요. 이제 해가 졌으니까 어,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동생이랑 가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오늘 저녁은 떡볶이를 먹으러 왔어요. 음, 떡이 되게 기네요. 신기하네. 와우, 엄청 길어. 어, 지금 밤에 저희가 다시 와봤는데 이게 썰물 때문에 다 물 바깥으로 어, 드러나 있어가지고 어, 요거는 지금 다시 수정을 해야, 해야 될 것 같아.
어? 놔두자 이거. 이미 요, 요 정도 위치면 괜찮겠다.
어, 아직 잡힌 건 없나? 한번 볼까?
한번 보고 나서 방금 그 위치에 다시 던지면 되겠다.
네.
깔끔한데?
깔끔해요?
아무것도 없는데?
좀, 좀 당겨줄래요, 형? 아니, 아무것도 안 잡혔단 말이야? 아니, 이렇게 깔끔할 수가? 아, 몇 시간 안 들어있었나, 물에?
그럴 수도 있어.
호호. 아무튼 밤에 어, 다시 던지려고요.
다시 저 물 깊숙한데 다시 던져.
어, 한번 비춰주세요, 형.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응, 얘 됐고. 저것도 이쪽으로 다시 그냥 여기다 다 그냥 던져버려.
어, 얘는 됐고. 아, 드러났구나, 여기도.
응.
어, 이렇게 아까는 여기까지 물이 다 차 있었는데 지금 밤에 다시 오니까 물 바깥으로 다 드러나 있어요. 이 썰물이 되게 심한가 봐요. 물이 많이 빠져나갔네. 한 깊이가 일 미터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응.
한번 볼까? 여기 없겠지? 아무것도?
없겠지?
이야, 깔끔한데? 어. <laughs> 다시 던져야지 그래도 뭐. 응. 아무튼 한 명은 여기서 계속 불 붙이고 있고, 뭐 수술 잔뜩 가져왔어요. 요리해 먹으려고 그러나 봐. 그리고 저쪽에서는 뭐 밥 먹는 친구랑 <laughs> 물고기 잡는 친구들. 저기 어 지금 찌 중간에 보이시죠? 화면 중간에 저기 형광찌라서 저 흔들리는 거 보고 있다가 땡기는 건가 봐요. 아, 날이 밝았어요. 이제 여섯 시거든요. 어, 지금 해가 떴네요. 나와볼까요 이제? 과연 잡혔을지. 친구를 깨워야지.
통발 보러 가자. <laughs> 깼어? 어허. 어, 지금 나와서 가고 있는데 어제 어, 던질 때 음, 수제 통발이 두 개가 고장났고, 그리고 밤에 와서 확인했을 때 두 개가 추가로 고장나가지고 지금 물에 들어있는 게 총 세 개밖에 없거든요. 기성 통발 하나랑 어, 그 만들었던 통발 두 개. 어, 지금 세 개밖에 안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뭐 한 마리라도 잡혔을지 모르겠어요. 제발 한, 한 마리만 어, 잡히길. 여기 돌멩이가 서브 일, 그리고 저쪽에 어 보인다 보인다. 저쪽에 이제 그 벽돌로 묶어져 있는 게 서브 이인데 꺼내 봅시다. 이제 지금 또 밀물이네. 너가 한번 꺼내줄래? 과연 한 마리라도? 오,
뭘 이렇게 세게 막.
이게 아 계란 계란 으깬 거다. 계란 으깬 거. 어, 아무것도 안 들은 것 같고요. <laughs> 뒤집어 보자. 줘봐. 네, 딱 봐도 딱 봐도 아무것도 없죠. 자,
아, 냄새.
계란 냄새?
이상해, 썩은 냄새 나.
야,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뭐 새우고 자시고 아무것도 없네. 뭘 살려줘야지 했는데 뭐 살려줄 게 없네. <laughs> 자, 아무튼 일 번 망했고요. 이 번으로 가자. 야, 망둥어 도망가는 거 봐. 야, 이렇게 많은 망둥어도 왜 한 마리도 안 들어있는 거야? <laughs>
쬐끄마니까 들어갔다 나왔겠지.
그런가? 야, 이건 그래도 투명하네. 보이네. 근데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 딱 봐도. 와, 조심 조심. 어, 딱 봐도 없어 보이는데 이것도?
없네.
이건 뭐였더라? 아, 햄인가 보다. 햄.
뭐 먹기는 다 먹은 것 같은데, 이것도? 뭐 없잖아. 먹고 다 나갔나 보다. 구멍이 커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안 잡힐 수가 있지, 아무것도?
뭐 쏘도 있잖아, 조그만.
어?
조그맣잖아, 힘이 이렇게.
그러니까 햄이 다 어디 갔냐? <laughs> 햄이 덩어리였거든 어젠.
뒤집어놔, 뒤집어.
아, 이게 더 빠르구나. 야, 햄이 다 부스레기가 됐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먹고 쬐네.
와, 한 마리도 없어? 이럴 수가 없지?
없어.
자, 메인인 통발로 갑시다. 이제 마지막 통발이에요. 저희 돈 주고 샀던.
어, 근데 딱히 나머지 거에도 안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별로 기대가 안 되는데 여기 삼겹살 넣어놨거든요. 어, 보자. 야, 깔끔해. 삼겹살 안 좋아하나? 일부러 돼지고기를 넣어줬는데 어떻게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지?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망했네 요번에. <laughs> 어제 우리의 반나절을 투자한 이 통발 망했습니다. 어. 끝. 망했네. 이런. 아, 이 진짜 이 강변에 물고기 많을 텐데 어떻게 한 마리도 안 잡힐 수가 있죠? 와. 제가 다음에는 이 수제 통발은 안 되겠고, 어, 그냥 이 기성 통발을 한 세 개 정도 더 사가지고 한 네 개쯤 던져볼까 하는데 제대로 한번 잡아볼게요. 아, 이 수제는 안 되겠어. 어, 너무 만든 것도 엉성하고, 어, 줄도 불편하고 하니까, 어, 다음에는 몇 개를 더 사서 해볼 거예요. 근데 삼겹살을 안 좋아하나? 어, 딴 사람들 보니까 삼겹살 넣어가지고 많이 잡던데, 어, 진짜 뭐 새우고 자시고 그냥 요, 요만한 것도 안 잡혀가지고 약간, 어, 힘이 빠지네요. 어제, 어, 한두 시간 만들고 또 던지고 밤에까지 가서 또 확인하고 지금 아침에 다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몇 마리라도 잡았을 줄 알고 이 설렌 마음을 가지고 나왔는데 아침에 <laughs> 아무튼, 어, 결과는 실패고, 어, 다음엔 진짜 좀 더 철저하게 연구해서 유튜브를 좀 많이 봐야겠어요. 네. 제대로 한번 던져볼게요 다음에. 혹시, 어, 통발 팁 있으신 분 댓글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올라가서 뭐 더 자든지 아침을 먹든지 해야겠네요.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